장애인 관람객을 대상으로 성폭력 예방 인형극을 선보이는 청년이 있습니다. 발달장애라는 어려움을 딛고 인형, 인형극단 옥장가에서 꿈과 희망을 나누는 전해성씨를 현장 이 사람에서 전해드립니다.
신명나는 연주로 좌중을 사로잡는 옥천군의 한 밴드. 이곳에서 베이스 기타를 연주하며 음악을 이끄는 주인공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옥천 성암에 살고 있는 발달장애인 전해성입니다. 나이는 스물세 살이고요. 성격은 좀 멋지고 잘생기고 음, 사회성도 많고 남을 도와주고 배려도 잘합니다. 지금부터 저에 대해 좀 더 알려드릴게요. <laughs>
혜성 씨의 전문 분야는 음악만이 아닙니다. 올해로 사 년차 발달장애인 인형극단의 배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응? 거북이야, 너가 자는 나를 깨워서 이렇게 감동적인 인형극을 보게 해줘서. <laughs>
대사는 물론 동작까지 매끄럽게 소화해내는 혜성 씨.
토끼와 거북이로 오프닝 엔딩 대사를 연습하고 있고, 친구인 방울이에게 나쁜 안 좋은 행동을 하기 위해서 좀 더 사투리를 좀 더 실감나게 움직여서 인형극을 더 잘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장애를 딛고 대학을 졸업한 혜성 씨는 남다른 끼와 재능으로 옥천군 장애인가족지원센터에서 운영하는 인형극단을 만나게 됐습니다.
인형극 연습한 거 엄마가 한번 구경해도 될까?
네, 얼마든지요.
한번 해.
안 돼, 는, 네, 아니야. 아직 오려면 한참 멀었으니까 눈 좀 붙여야지.
모두가 힘들 거라고 했지만 연습벌레 혜성 씨는 인형극단 주인공으로 당당히 자리를 꿰찼습니다.
고삼 때 얼떨결에 했는데 저는 이제 약간 장애가 있다 보니까 일반 비장애인들하고 자꾸 접촉하게끔 하려고 해서 시작을 했는데 제가 암기력이 좀 뛰어난 편이라 대사도 잘 외우고 그래서 선생님들한테도 누끼칠까 봐 항상 걱정을 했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잘 해서 지금 사 년째 하고 있어요.
발달장애인 인형극단 옥장가의 원년 멤버이자 최장기 단원인 혜성 씨는 동료 단원들과 함께 충북 곳곳에서 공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무대막 어, 붙이는데 잘 선을 맞춰서 붙여주세요.
공연 준비부터 무대 설치까지 단원들이 야무지게 해내고 있습니다.
저희가 훈련 전까지는 저희가 조력을 하지만 그 이후에 공연될 때는 스스로 단원들이 모든 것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연간 십 회 이상의 공연에 올해만 벌써 다섯 번째 무대. 해를 거듭할수록 마음가짐도 실력도 성장하고 있습니다.
좁은데도 더 친밀감이 생기고 어, 공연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습니다.
우리 이제 공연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우리 이제 우리 오늘 공연을 위해서 오늘도 인형극단 옥장가 화이팅! 화이팅!
아, 심심해. 어.
혜성 씨의 실감나는 연기로 무대에 막이 올랐습니다.
에이, 저 눈이 뭐 아직도 저기 있네? 거북이야, 뭐하고 있니? 좀 더 빨리 달려봐!
토끼와 거북이의 안내로 시작되는 인형극 방울이와 친구들 이야기. 무대 아래서는 장애인 단원들이 인형들의 미세한 동작 하나도 놓치지 않습니다.
어? 좀 이상한데?
학생 방울이를 통해 자신도 모르게 노출되는 디지털 범죄의 심각성과 예방법을 알려줍니다. 특히 이번 무대는 장애인 단원들이 장애인 관객들을 대상으로 선보이는 무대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 있게 다가갑니다.
재능들을 개발하고 조력해서 이들이 자기가 하고 싶고 그리고 주위에서 지원을 받아서 정말 전문적인 직업을 가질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공연해보니까 정말 즐겁고 관객분들도 좋아하고 재밌었어요. 단원분들과 함께 힘을 합쳐서 멋진 인형극, 인형극단 단원이 되면 더욱 열심히 인형극을 연습하면서 더 멋진 인형극 단원이 되겠습니다.
장애를 넘어선 인형극단 옥장가가 선보이는 특별한 인형극 무대. 문화예술을 통해 장애인들의 끼와 재능을 발굴하고 활동 영역을 넓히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